자, 반갑습니다, 여러분. 지금부터 관계대명사 시간인데요. 관계대명사의 책이 78페이지 설명이 상당히 부족하고 조잡하기 때문에 제가 76페이지나 77페이지 공토에 제가 드리는 관계대명사의 설명을 잘 적어 놓으시길 바라고요. 그걸 바탕으로 해서 79페이지에 여러분들이 문제를 풀게 될 겁니다. 본 영상은 초고화질로 유튜브에 올려질 거니까 모르시는 분들은 유튜브에 화질 설정을 하시면요, 잘 보여요. 헤매지 마시고요. 알았죠? 네, 저처럼 헤매면 찐따가 됩니다. 자, 가볼게요. 앞에 볼게요, 여러분. 오늘 관계대명사 시간이죠. 관계대명사 시간이에요. 자, 현재 이제 고2 학생들이 이 강의를 좀 듣고 있는데요. 관계대명사를 최소한 4번, 5번, 6번 이상은 듣게 들어봤던 학생이 대부분일 것 같습니다. 그러면 나름의 노하우가 있을 것 같아요. 제가 드린 질문에도 대답을 좀 하시겠죠. 그래서 이렇게 한번 해볼게요. 관계대명사를 한번 쪼개보는 게 어떠니? 그 이름을 관계대명사를 쪼개본다라면 어떻게 쪼개지겠니? 관, 계대명사요. 이렇게 되진 않겠죠. 그런 거예요? 뭐 대답이 없어요? 아니면 관계대 명사예요. <laughs> 이거예요? 어떻게 쪼개져요? 관계와 대명사겠죠. 그쵸? 그쵸? 관계와 대명사겠죠. 이런 관계를 시킨다라는 것은 연결을 시킨다라는 의미 아니에요? 접합을 시킨다는 말 아니에요? 접속을 시킨다는 말 아니에요? 똑같은 말이죠. 저는 그래서 이 관계 대명사란 말의 이 관계자라는 얘기는 결국 이 공식과 밀접한 관련이 있을 거라고 말씀을 일격필살 시리즈에서 했습니다. 일격필살 강의를 들으신 분들은 대답할 것 같아요. 부드러운 캐슬, 연성아. 어떻게 지? 그렇죠. 참고로 이 강의는 유튜브에 올려집니다. <laughs> 너무 좋아. <laughs> 이름을 막 부른다는 것도 너무 좋고, 그렇죠? 아, 정말 찍고 싶다, 이렇게. <laughs> 이것도 올리고 싶어. <laughs> 이렇게도 여러분들이 조용할 수 있다는 게 참 놀라워요. 접속사의 수는 동사의 수에다가 마이너스 1인데 그 접속사라는 놈이 이 개념이 관계 대명사도 똑같이 적용된다라는 거 생각하시면 돼요. 예를 들어서 who나 which나 that이 하나 나왔어요? 그러면 동사가 몇 개 있어야 돼요? 두 개가 있어야겠죠. 바로 그런 겁니다. 바로 그런 거예요.
두 번째 가볼까요? 대명사의 역할을 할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여러분 가만히 생각해 보세요. 우리 예전에 이런 문장, 관계대명사가 나오게 되면 거의 똑같지 않습니까? 문장 두 개 주고 합치는 작업 많이 했잖아요. 그렇죠? 그걸 잠깐 보여드릴게요. 자, look at 효리를 한번 보세요. And she is beautiful 이라고 했어요. 어렵지 않죠? 아버님, 이 두 문장 보는 순간에 어떻게 하고 싶어요? 어떻게 하고 싶어요?
합치고 싶어요.
그렇죠. 본능적으로 합치고 싶어요. 그냥 문장을 합치고 싶으니까 기본적으로 연결지었던 접속사는 필요가 없을 것 같다는 느낌이 좀 들어요. 접속사의 기능은 연결이었는데 합치려니까 필요가 없을 것 같아요. 두 번째, 굳이 똑같은 놈을 골라낸다면 누가 똑같은 거죠? She가 앞에 있는 누구예요? 효리니까 중복되는 요것도 없애고 싶어요. 이 대명사겠죠? 그래서 합치는데요. Look at 효리가 나오고요. 그리고 is beautiful이 되는 건데요. 이러고 그냥 가만히 있으면 찐따가 되는 거죠. 뭐가 비어버리잖아요. 앞에 look이라는 동사가 하나가 나왔고요. 뒤에 is라는 동사가 또 하나 나왔으니까 기본적으로 접속사가 필요하지 않습니까? 그러면 또 여기다 and 쓰면 이건 빙산이에요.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는 거니까요. 그러면 접속사와 대명사의 역할을 할 수 있는 뭔가를 만들어야 되는데, 자, 지금부터 무엇의 탄생입니까 이게? 그렇지. 그게 바로 관계 대명사의 탄생인데요. 관계 대명사는요, 그 문장 안에 누구를 지운 거죠? 그렇죠. 문장 안에 대명사를 지우고 붙였기 때문에 이 관계 대명사는 누구의 역할을 한다라고 보셔야 돼요. 대명사의 역할을 한다라고 보셔야 됩니다. 이게 되게 무서운 말이에요. 왜 그런지 아세요? 관계대명사를 보통 해석하지 마라고 하기한 사람 너무나 많습니다. 저는 이 시간에 여러분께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아주 매끄러운 번역 과정을 하라는 것이 아니라 빠른 속도로 해석할 수 있는 그 직독직해를 원하거든요. 약간 투박하더라도요. 근데 여러분 보세요. 만약 제가 이렇게 해서 who를 써버리고 해석하라고 하면 보통 look at 효리 who is pretty. 예쁜 효리를 보아라 라고 대부분 해석할 겁니다. 맞습니까? 예쁜 효리를 보아라 할 거예요. 여러분, 근데 이게 만약에 듣기였다라면 해석의 방향을 어떻게 해야 돼요? 뒤에서 앞으로 할 수 있어요, 여러분? 본능적으로 듣기는 어디부터 들어야 돼요? 차례차례 앞에서부터 들어야 되겠죠. 그러면 관계대명사 나왔네? 뒤로 돌려야지? 이럴 찐따 있어요? 또 두 번째, 앞에서 말하고 있는 용차가 양놈이에요? 용차가 이런 말을 합니다. 그러면 거기서 Would you stop right there for me so I can rewind that? So I can understand better? Stop right there. Stop right there. 이렇게 할 거예요, 계속요? 멈추게 할 거예요? 그럼 용차 어떻게 하겠어요? 짜증나죠?
머리에서 뭐가 딱 떠올랐는데 방송이기 때문에 말을 할 수가 없네요. 그렇죠? 또 별명이 멋있는 게 떠올랐거든요. 자, 해석의 방향은요. 이 관계대명사는 대명사이기 때문에 쭉쭉 가셔야 돼요. 쭉쭉. 어떻게? 계속 한 방향으로 가셔야 됩니다. 그러면 대명사를 보려 한다면 who는 어떤 대명사가 되는 거죠? 그냥 그 사람은 하고 하는 거예요. 제가 이 말 왜 드린지 아세요? 지금 감이 안 나오고 감이 참 없죠? 감이 별로 없을 거예요. 문장이 아주 길어진다고 생각해 보세요. 문장이 한 두 줄, 세 줄 된다고. 그럼 언제 뒤에서 앞으로 돌아가겠어요? 그 사람은 하고 끊는 겁니다. 효리를 봐라. 그 사람은 예뻐. 끝난 거예요. 그럼 만약에 which가 나왔어요. 효리를 사물로 보자고요. 효리를 봐라. 그것은 예뻐. 됐어요? 효리를 장소로 볼게요. Where? 효리를 봐라. 그곳은 예뻐. 맞습니까? 효리를 시간으로 볼게요. When으로 볼게요. 효리를 봐라. 그때는 예뻐. 오케이? 다 대명사로 하시는 겁니다. 이해하시겠어요? 대명사로 하세요. 그래야 빨라져요. 제가 말하고 싶은 것은 해석의 기법이 아니고요. 지금 보세요. 대명사를 지웠기 때문에 필연적으로 관계대명사도 대명사처럼 물어보는 게 정해져 있다고 그랬어요. 근데 명사는요. 잘 보세요. 명사는 비교 좀 해보는 거야. 주어 자리에 있을 때 만약 예를 들어서 용체라는 명사가 있어요. 주어 자리에 들어가면 용체예요. 목적어 자리에 들어가면 용챔? 보어 자리에 들어가면 영체? 용체는 용체에 어디 가나 다. 그런데 용체라는 대명사 he를 드릴게요. 주어 자리 집어넣어 보세요. he죠. 목적어 자리 집어넣어 보세요. 어떻게 바뀌어요? he가 목적어 자리에 들어가면 어떻게 바뀌어요? him으로 바뀌죠. 모양이 바뀌어요, 안 바뀌어요? 바뀌죠. 바뀌어요. 바뀌어요. 그러면 관계 대명사도 대명사의 역할을 하기 때문에 무엇을 물어본다? 그 격을 물어볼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대명사처럼요. 격. 두 번째, 용체를 지칭할 때 제가 they라고 말하면 돼요, 안 돼요? 안 되죠. 자, 지우 and 민영이라고 할 때 she라고 말하면 돼요, 안 돼요? 안 되죠. 뭐라고 지칭해야 돼? they라고 지칭해야겠죠. 즉, 대명사는요, 명사처럼 또 동시에 무엇을 생각해 줘야 됩니까? 수를 생각해줘. 즉, 관계 대명사도 대명사 역할을 하기 때문에 그 수를 생각해 주셔야만 됩니다. 따라해보세요. 격수. One more time. 격수. 격수에 개인적으로 20점 드릴게요. 격수. 크게 해주세요. 유튜브에 나오니까 두려워요. 이건 내 반드시 올릴 거야. 시범 삼아서.
금방 올리더군요. 하나 올리는데 10분도 안 걸렸어요. 전 되게 오래 걸릴 거라 생각했는데. 이런 거 마음껏 할 수 있어요. 그냥 막 올릴 거야 그냥. 자, 질문할게요, 아버님. 동영상 보시는 분들 고등학생 사이에 왜 아버님까지 와서 공부하냐고요? 배움의 끝은 없습니다. 만학도인 저분도 와서 배우고 있어요. 가볼게요. 주격 관계 대명사를 쓰시게 된다면 그 안에 누가 없는 거죠? 하나, 둘, 셋. 주어가 없네요. 만약에 목적격 관계 대명사를 쓰신다면 연승아, 거기에 누가 없는 거죠? 목적어가 없는 거죠. 그러나 필연적으로 누구는 있어줘야 돼요. 하나, 둘, 셋. 무슨 사는 있어야 돼요? 동사가 있어야죠. 동사가. 역시 아버님 영어 인생 책 몇 년째입니까? 근 37년째인데. 자, 동사는 반드시 있어줘야겠죠. 그렇죠? 동사는요. 이유가 뭡니까? 관계대명사는 접사 역할을 하기 때문에 그 안에 하나, 절 안에 하나, 그렇죠? 관계대명사 절 안에 하나, 바깥에 하나, 총 두 개가 있는 거예요. 동사는 있어야겠죠. 자, 지금 보시면은요, 필연적으로 주어나 목적어가 빠져있는 무슨 절이 나옵니까? 불완전절이 나오는 거죠. 여러분 생각해보세요. 왜 불완전절이 나올 수밖에 없을까요? 용채야.
관계대명사가 불완전한 뭔가를 대신해야 되니까.
이런 걸 전문용어로요, paraphrasing, 말 바꾸기라고 그러죠. 그렇죠? 그러지 마시고 좀 더 정곡을 찔러주시죠. 왜 불완전한 절이 나올 수밖에 없을까요? 왜 주어나 목적어나 보어가 빠질 수밖에 없을까요? 여러분, 앞에 다 비밀이 있어요. 종씨 앞에 보세요. 누구를 지웠어요? 대명사를 지웠죠. 여러분, 대명사가 문장에서 하는 역할이 뭐죠? 주목보죠. 그럼 필연적으로 대명사를 지우기 때문에 주목보가 빠져 있는 거예요. 탈락돼 있죠. 주목보는요, 문장의 필수 구성 요소입니다. 그래서 관계대명사 문장은 그 뒤가 불완전한 절이 나올 수밖에 없다는 결론을 맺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여러분께 질문을 드릴게요. 소유격 관계대명사는 어떨까요? Zoo. 소유격 관계대명사는 누구를 지웠다는 거죠? 무슨 격을 지웠어요? 소유격 지웠죠. My dog is delicious. 에서 my를 지워보세요. 내 개는 맛있어에서 my를 지워보세요. 내 개는 맛있어, 개는 맛있어요. 이거죠. 맞아요? 나의 강아지는 맛있습니다. 나의를 뺐어요. 강아지는 맛있어요. 이게 된 거죠. 그렇죠? 소유격이 문장에서 할 수 있는 역할이 뭐란 얘기예요, 결국요?
네? 소유격이 문장에서 할 수 있는 역할은 문장에서 하는 역할은 없죠. 그냥 한정만 하죠. 단어 하나 잡고 있는 거잖아요. 주목보가 아니네요. 그렇죠? 맞아요? 그러니까 소유격은 My dog is cute에서 my를 뺀다 한들 dog is cute 문장은 완전해집니다. 맞아요? 그래서 예외적으로 얘는 완전한 절이 나오는구나 라고 생각하시면 되는 거예요. 아시겠습니까? 자, 그럼 결론을 내줄게요. 격은 보시다시피 절 안을 봐요, 절 바깥을 봐요? 관계사절 안을 보면 결정돼요, 밖을 보면 결정돼요? 보시면요. 어디를 봐야 돼요? 주격, 목적격, 소유격에서 어디를 봐야 됩니까? 안을 봅니다. 그래서 안에서 결정되는구나 라고 쓰셔야 되는 거죠. 격은요. 맞습니까? 따라올 수 있어요? 따라오고 있니? 이해하겠어요? 안에 주어가 없잖아요. 안을 보시라고요. 주어가 없으니까 무슨 격입니까? 주격이요. 안에 목적어가 없어요. 무슨 격이에요? 목적격이죠. 밖을 볼까 그래도요? 난 끝까지 밖을 볼 거예요. 이렇게 할 거예요? 안을 보는 거죠. 안에 완전한 게 나왔어요. 소유격 쓰란 말 아닙니까? 안을 보셔야죠. 안을요. 왜 밖을 봐? 흥분해서 미안해요. 화난 거 아니에요? 맞죠? 자, 다시 볼게요. <laughs> 가볼게요. 수. 수는 어디서 결정돼요? 밖에서 결정돼요. 왜? 선행사에다가 뭘 해야 되죠? 수의 일치가 들어가죠. 다시 말할게요. 본 강의는 고2 학생들 중에서도 나름 상위권 애들이 듣는 영문법 과정이기 때문에 관계사가 지금 뭐가 있는지 모른다면 따라올 수는 없어요. 알겠죠? 물론 이 안에서 지금 나름 상위권이라니까 내가? 이런 사람도 있겠지만 너무 겸손들 하세요. 예? 가볼게요. <laughs> 자, 선행사의 수일치합니다. 관계사 바깥에 있는 놈이죠. 그렇죠? 그래서 수는 밖에서 결정되는구나. 근데 저는 여기서 포인트를 잡아드리고 싶어요. 뭐냐면 조심할 게 하나 있어요. 그러면 과연 선행사는 관계사와 딱 맨날 붙어 있습니까? Look at Hyori, who is pretty. 이렇게 붙어 있어요? 아니거든요. 선행사와 관계 대명사는 떨어져 있을 수도 있죠. 문장 구조상. 그러니까 수일치를 잘해야 되는 거죠. 맞습니까? 뭔 말이냐고요? 한번 보세요.
Lots of people want to visit the blog. 그 블로그 방문하고 싶어 하거든. 그 다음에 여러분께 물어보는 겁니다. 한번 종합적인 물어볼게요. 자, which, who를 한번 써봐요. 그리고 are, is를 써봐요. 그렇죠? 자, 그 다음에 볼게요. 자, 뭐가 답일 것 같아요? 많은 사람들이 그 블로그를 방문하고 싶어 한대. 바로 앞에 있는 단어 블로그가 선행사 같이 보여요. 그러니까 which 쓰고 블로그가 단수니까 is 쓰게 되면 요즘 블로그 씨가 예술에 관심이 많대. 그거 알아? 요즘 블로그 씨가 살아있어요? 시리야, 네 주인님 말씀하세요. 이런 겁니까? 아니잖아요. 선행사가 블로그가 되면 아주 어색해지는 거 아시겠어요? 울지는 말거라. 왜 눈물을 흘리니? 누가 선행사일까요? 좀 떨어져 있지만 많은 사람들이겠죠. 그렇죠? 그러니 who가 되는 거고요. 그 사람들의 수일치해야 돼요. are가 되겠죠. 그렇죠? 자, 많은 사람들이 그 블로그를 방문하고 싶어해. 그 사람들은 예술에 관심 있어. 됐어요? 간단하네요. 떨어져 있을 수 있죠. 그러니까 수일치 잘하라는 얘기입니다. 두 번째, 그럼 저 놈의 선행사가 이제 여러분이 원하시는 항상 블로그나 people처럼 이런 단수 명사 형태로 나오지 않을 수도 있겠죠. 자, 뭐겠어요? 두 번째.